급속한 경제 발전 뒤에는 고된 노동자의 삶이 있었고 또 열악한 노동 현실을 개선해야 한다고 외치던 스물두 살의 청년 전태일 열사. 오늘 전 열사의 묘역에서 오십 주기 추도식이 열렸는데요. 전 열사의 죽음 이후 반세기가 지났지만 여전히 노동 현실은 변한 게 없다며 열사의 정신을 이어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정다예 기자입니다.
묘역에 무궁화장이 놓였습니다. 노동계 최초 국민훈장 최고등급, 전태일 열사 분신 오십 년 만에 헌정됐습니다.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라는 말을 남기고 간 열사.
스스로 불의의 불평등의 억압사회를 태우는 불꽃이 된 전태일 동지의 마지막 외침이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선언이었습니다.
추도식엔 또 다른 전태일들이 참여했습니다. 하청 노동자, 비정규직 등 노동법 바깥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김용균, 윤주영, 이용석, 현장에서 목숨을 잃은 수많은 노동자들의 얼굴도 함께했습니다. 강산이 다섯 번 바뀔 시간, 참가자들은 노동현실은 변한 게 없다고 말합니다. 라면 하나를 싸다니던 김군이 구의역에서 목숨을 잃었고, 올해만 열 명의 택배기사가 과로로 세상을 떴습니다. 현장을 찾은 이재명 경기도지사 역시 노동현실이 크게 바뀌지 않았다며 노동 존중 세상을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과 함께 인간이 존중되는 세상, 노동이 존중되는 세상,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언제나 잊지 않겠습니다.
참가자들은 모든 노동자들에게 근로기준법을 적용하라며 오십 년 전 전태일과 똑같은 말을 외쳤습니다. Yonhap뉴스TV 정다희입니다.